안녕하세요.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경매 어, 배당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뭐 배당 절차라든지 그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배당 순위 같은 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집 같은 거, 이 어, 주택 같은 거 그 배당 순위 할 때 중요한 게 이제 우리가 법무사나 변호사 이제 경매 판결문 받아 가지고 경매 신청하는 게 이제 강제경매고, 그 근저당권이나 이런 거에 기해서 하는 게 그 임의경매인데, 어 우리 이제 법무사한테 시키면 전자로 하면 일주일 만에 경매 개시 결정 등기가 돼 가지고 그 부동산 등기부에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압류가 기입이 돼요. 원래 이제 등기는 신청에 의한 등기, 촉탁에 의한 등기, 명령에 의한 등기가 있는데 이건 촉탁이라서 금방 돼요. 그냥 그 신청 안 해도 바로 그 촉탁하는 등록 면허세 내면 바로 경매 개시 결정 등기 되는데, 왜 이런 얘기를 하는가 하면 우리가 그 집행비용이라는 게 있어요. 법무사한테 뭐 백만 원을 줬던 이백만 원을 줬던 그 집행만, 그리고 등록 면허세 뭐 세금 내는 거 있잖아요. 그게 영순위로 먼저 배당 받아가요. 그래서 이제 실무에서 뭐 보면 뭐 토지와 건물의 가액의 이분의 일까지 하면서 이런 게 있는데, 그거는 집행비용을 빼고 하는 얘기. 집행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 감정평가하고 등록면허세 이런 거 하면 수천만 원 들어가는 것도 있기 때문에, 내가 배당, 어, 배당 금액 일억이라면 집행비용을 먼저 빼고 거기서 이분의 일이에요. 이걸 사람들이 잘 모르세요. 간과하시는데. 그리고 이제 영순위가 그거고, 일순위가 이제 제삼 취득자가 취득한 필요비 유익비예요. 이렇게 필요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만약에 A라는 사람이 소유자였는데 그 다음에 가압류가, 가압류는 A라는 사람 그 소유자한테 했는데 B라는 그 소유권 이전했을 때 어, 이런 제, 소유권 이전 받은 B가 취득한 경우에 필요비 유익비도 있고, 아니면 그 살 때 사는 사람이 필요비 유익비를 써가지고, 예를 들어 뭐 필요비 같으면 보일러 같은 거 자기 돈으로 임차인 했다든지, 보일러 뭐 이렇게 반드시 필요한 거, 그리고 유익비는 그 가, 건물의 가액을 증가시키는데 했는 거, 그런 걸 말하는 거거든요. 요런 비용. 그 다음에 이제 소액 보증금의 최우선 변제금. 요, 소액 보증금 이게 뭐, 뭔가 하면 어, 최우선적으로 일정 금액 이하는 어, 구제해 주는 건데, 이게 주의할 거는 그 건재, 그 말소 기준 권리가 있잖아요. 말소 기준 권리 그 당시에 어 해당되는 표에 의해요. 이 뭔 말인가 하면 내가 지금 전세 뭐야 그 주택 임대차 어 들어갔어도 융자가 만약에 뭐 천구백구십오 년이다. 그러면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어 보호해주는 그 최우선 변제 금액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또 엄청나게 복잡해요. 뭐 첫 번째는 이 기간에 제가 지금 법원에 가고 있습니다. 이거 그 저거 어 준비서면 써가지고 손님 거 어 바로 가면서 시간 내갖고 찍고 있는데, 그 만약에 건재당권 일 순위가 해갖고 이 이것이 만약에 해결되고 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건재당이 있고 또 뭐 여러 가지 어 말소 기준 권리가 있으면 만약에 앞에 게 없어지면 그 두 번 걸 하기 때문에 새로운 또 권리관계가 생겨요. 그, 그러니까 배당은 쉬운 게 아니에요. 배당 실무에서는 이제 법무사들이 보는 거 수천 페이지가 넘고요. 판사님들도 배당을 어렵다고 하세요. 그 제가 한국민사집행법학회에서 십몇 년째 지금 연구를 하고 있는데 대한민국 최고의 학계고 그 대법관님, 판사님, 교수님, 법무사, 변호사, 법원 고위직 공무원들 이렇게 죽축이 돼갖고 대법원에서 학술 토론회를 하고 이러는데 누구나 개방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 참여하면 돼요. 그리, 그, 거기 어 그리고 배당 그, 그 다음에 이제 소액보증금 이것도 이제 지금은 그 서울 같은 경우 이천이십삼 년 이월부터 그 일억 육천오백 이하는 오천오백까지 보호가 돼요. 사실 일억 육천오백, 일억 육천오백 짜리가 없잖아요, 서울에는. 사실 이게 법이 <laughs> 거의 반지하도 그렇게 안 하겠어요. 잘 맞지 않는 건데 그 당시에 많이 바뀌었어요. 뭐 몇 년 전에는 뭐 일억 천이면 삼천칠백 뭐 이게 다 표가 있어요. 그것 따라 어 그것 따라 가는 거고요. 그리고 어 예. 그, 그, 그리고 이제 다음이 이제 당해세라는 거 있어요. 그 세금도 일반 압류했는 그런 압류 세금이 있고 당해세가 있어요. 당해세도 국세하고 지방세가 있는데 요, 요새 전세 사기 피해자가 많잖아요. 그, 그 당해세가 법정기일 따지는데 이걸로 해가지고 작년에 입법이 됐는데 그 당해세도 국세만 개정하다 보니까 지방세 또 문제가 있어가지고 또 한번 개정해갖고 올해 사월 일일부터 시행되는 게 있고 오월 일일부터 시행되는 게 있어요. 지방세 같은 경우는 당해세 법정기일이라고 해가지고 늦느냐 빠르느냐 해갖고 요거 권리관계 또 바뀌어요. 저기 전세사기 피해자들 문제가 많이 되었거든요. 했는데 사실 제가 전세사기 피해자 그 공익법무사예요. 그분들을 돕고 있지만 사실 그 쉽지가 않아요. 실무에서
아, 맞다, 맞다.
어 뭐 손님들이 오면 해요. 아, 나는 융자도 없는 깨끗한 집에 들어가 가지고 아 이거 경매 들어가도 위험하지 않다고 하는데 그거 천만의 말씀이에요. 어 막 여러 군데 전세를 둬가지고 빌라들 보세요. 뭐 세금 체납한 거 백억 이백억 이래요. 그런 문제들도 있고, 어 실질적으로 빌라 같은 경우 그 매매가보다도 높게 전세를 들어가는 경우도 많이 있어 가지고 실질적으로 많이 힘든 상황이 같고, 세입자가 경매에 낙찰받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구제 방법도 있고, 하지만 백 퍼센트 구제되는 것도 아니고 많이 쉽지 않은 그 실정에 차가 막 왔다 갔다 하네요. 그리고 뭐 다음에 담보물권이나 확정일자 있는 임차인 그 여러 가지 있어요. 나중에 이제 유치권, 뭐 일반 임금채권, 보험료 뭐 여러 가지가 있고요. 그 아까 이제 삼순위에서 소액임차보증금하고 관련해서 삼 개월의 임금, 퇴직금 요런 건 동순위예요. 그리고 물권하고 채권하고 싸우면 물권이 이기잖아요. 물, 물권은 순위, 순위로 따져요. 근저당권끼리 있으면 순위가 먼저 된 사람이 배당 다 받아가는데요. 채권은 채권자 평등의 원칙에 의해 안분배당해요. 자, 이 말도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안분배당 무조건 안분배당이 아니고요. 안분배당 해갖고 어, 뺏어오는 거 후순위한테 흡수배당도 있고 순환배당도 있어요. 막 A는 B한테 이겼는데 B는 C한테 이기고 C는 A한테 지고 이, 이런 것도 있고 특수배당도 있고, 어, 정말 실무는 엄청 우리가 실무 제어는 그 책에서 보는 것보다 더 복잡해요. 그 실무를 오래 하면서 느낀 게, 경매도 이십육 년 하면서 느낀 게, 우리가 이제 공부할 때나 이럴 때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채권자 취득권, 채권자 대위권 이런 부분 부분 나오잖아요. 그것만 이해하면 되잖아요. 근데 실무에서는 그렇게 안 하고 택도 없어요. 손님이 와가지고 해결해 달라고 한 그 얘기하고 하면 하나 부분이 아니고 아예 민법, 형법, 형소법, 뭐 부동법, 특별법까지 다 알아가지고 종합적으로 해결해야 돼요. 그 거의 뭐 복합적인 실무, 경매도 마찬가지예요. 경매도 그 뭐 그 이런 순서 대충 알아가지고 실무에 적용하면 하나도 안 돼요. 왜냐면 큰일 나요. 그 예를 들어서 막 실투자 금액이라는 게 있어요. 나는 이제 나름대로 배당을 공부해. 아예 모르는 사람은 어 요즘 잘 없고 이제 중급 정도 되면 계산해가지고 나름대로 싹 써내는데, 아니 그게 이왕 어 경매는 높은 사람이 저기 낙찰 받잖아요. 그러면 그 물어줄 값까지 딱 계산해가지고 딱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걸 빼는 경우도 있고, 이거를 어 고수들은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텐데 어 중급 정도 이하는 내가 무슨 말 하는지 못 알아들으실 거예요. 그래도 이해를 하시고요. 제가 이걸 얘기하는 건 <laughs> 이런 분야도 있다는 거고, 그 돈 아끼는 거는 오히려 상담비 내고 아니면 의뢰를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전문가한테. 제가 뭐 꼬시는 것도 아니고요. 저도 수십 년 하면서 깨달은 거예요. 이게 자, 저도 잘 모르는 분야가 있잖아요. 돈 주고 의뢰를 해요. 그, 다, 그게 돈 아끼는 거예요. 안 그러면 수업료를 몇 억 많이 해요. 경매 제가 오래 하신 분들도 그 경매 잘못 받으셔가지고 제가 그 도움을 많이 드리고 있어요. 매각 불허가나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신청 여러 가지 문제들, 그, 그, 그분들 나중에 후회하시고 찾아가지고 해결해 달라 해결해 주는 경우도 많은데요. 수업료를 엄청나게 내시는 분들 많아요. 실력이 있는 사람들도. 실력 없는 사람은 말할 것도 없죠. 그 이론만 빠삭하게 알아서 안 되고요. 또 실무만 열심히 해서 둘 다 잘, 잘해야 돼요. 이거는 어, 정말 이렇게 어, 수십 년 동안의 노고가 필요해. 십 년 이래 갖고는 요즘은 뭐 이런 전문가 소리도 못 들어요. 정말 그 곳곳에 지뢰밭이고 함정이에요. 내가 잘 안다고 해도 어, 드러나지 않는 하자가 있고, 물건의 하자도 있고 권리의 하자도 있고 별의별 일이 다 생겨요. 그래서 대충대충 해갖고는 택도 없고요. 정말 빠삭하게 알고 아는 것도 돌다리도 두드려 가야 되고요. 제일 안, 제이 안, 제삼 안 내가 경매 잘못 받으면 어떻게 빠져나갈 것인가도 미리 준비하고 나가야 되고요. 내가 이거 받는 게 중요한 게, 싸게 받는 게 중요한 게 잘 팔고 잘 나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걸 사가지고 내가 어떻게 상가를 만들고 어떻게 뭐 임대하고 어떻게 매매하고 이런 출구 전략을 원, 투, 쓰리로 해갖고 진행을 해, 해도 실패를 할 수 있어요. 왜냐면 계획대로 안 되걸랑요. 그래서 그 계획도 없이 대충 그냥 어 경매하면 돈 많이 번다 하더라 이래가지고 덤비면 큰일 나요. 왜냐하면 지금 그 저 지금 경매 물건이 되게 많이 나왔거든요. 원래 지금 나오는 물건이 한 십만 건 넘으면 괜찮은 물건들이 있다고 하는데 지금 팔, 구만 건 되고 있걸랑요. 그 십만 건 넘을 거예요. 이 주기가 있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 나름대로 싸게 샀다고 생각해 봅시다. 여기 지금 어, 그 아이파, 어, 반포역에 그 아이리버 파크도 경매 나왔는데 그게 감정가가 사십이억에 나왔는데 십이월 십이일 날 하는 게 지금 많이 떨어졌어요, 몇 번. 근데 그걸 생각하면 내가 지금 싸게 받았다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보면 급매도 더 많이 있고 또 실질적으로 사놨는데 엄청 떨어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게 잘 산 건가요? 아, 아닙니다. 그래서 미래를 내다볼 수도 있어야 돼요. 그 경매는 움직이는, 살아 움직이는 생물하고 같기 때문에 어, 대충대충 해갖고는 어, 택도 없습니다. 경제 전반에 부동산만 알면 안 돼요. 저는 주식도 한 삼십 년 했는데 주식이나 채권, 금융도 잘 알고 세계 동향도 이런 걸 잘 알아야 돼요. 저는 이 년 전만 해도 사실 엄청나게 부동산 값이 뛰어가지고 사람들 많이 막 환호하면서 했잖아요. 근데 분위기를 보니까 미국이나 전 세계적인 금리가 올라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손님한테 권하지도 않았어요. 이거 이자 비용 감당 못한다. 그 지금 엄청 감사해요. 그 사람들 눈물 흘리면서 그때 뭐 이십억, 삼십억, 백억 투자해가지고 그 대출이자 감당 못하고 다 경매로 나갈 뻔했다고. 그러니까 분위기를 봐야 돼요. 이렇게 항상 이게 지금 어때? 채권도 엄청 떨어지다가 최근에 많이 반등했어요. 차라리 이렇게 금, 이런 시기에는 부동산보다 채권에 넣는 것도 좋고요. 부동산은 정말 잘 판단해갖고 내, 내년 상반기 지나가지고 어, 좀, 어, 하는 게 좋을 거예요. 지금은 경매 공부나 많이 하신 다음에 어, 투자는 공부가 충분히 된 상태에서, 왜냐하면 전문가를 맡기더라도 자기가 충분히 공부가 돼야지 전문가가 맡기는 걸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자기가 아는 만큼 좋은 걸 고르는 거예요. 그, 그런 거를, 어, 하기 위해서도 여러분들이 항상, 어, 준비를 많이 하셔야 돼요. 그, 특히 또 이제 아까 배당하다가 이런 얘기를 하는데, 배당 이의 소송 같은 거 할 때 주의한 게 있는데, 그 집행법원에 내가 지금 경매를 하고 있잖아요. 집행계가 따로 있어요. 경매 민사집행가가. 근데 그 배당이의 소송은 그 가단 사건이라서 일반 법원에다 제출해요. 그러면 집행법원에서는 얘가 지금 배당이의 소송에 있는 건 모르잖아요. 그래서 접수증을 받아가지고 그 집행법원에다가 어, 첨부해가지고 사건 번호 넣어가지고 가르쳐 줘야 돼요. 그, 그거를 많이 놓쳐가지고 어, 손해배상 책임지는 법무사 변호사도 많이 있고요. 실무에서 일반인들이 그, 당연히 그걸 잘 모릅니다. 그리고 어, 그런 거 주의해야 되고요. 그리고 경매 같은 거 그 이제 그 사건마다 사건마다 지금 배당이 하고 있지만 모든 단계 단계 절차마다 그 옛날에는 민사소송법에 그 뒤에 강제집행이 있었걸랑요. 이게 이천삼 년도 이천사 년도 이때 그 민사집행법이 분리돼서 나왔어요. 이, 이때 전후로 해서 제도가 엄청나게 많이 바뀌고 그 이후에도 예규로 해가지고 마, 많이 바뀌었어요. 제가 어, 그런 자료를 모아가지고 어, 경험의 바탕으로 하는 책을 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다른 어, 석박사 논문이라든지 여러 가지 책 쓰는 게 많아가지고 시간을 많이 못 내고 있고요. 지금 이거 유튜브 하는 것도 어, 지금 손님 거 이거 준비 서면 그 내려와 지금 여기 우체국 기, 오면서 사무실에서 와서 여기는 지금 기다리고 있는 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앉아서 할 시간은 도저히 안 나더라고요. 정말 화장실 갈 시간도 안 나고 밥 먹을 시간도 사실 없습니다. 제가 아침 점심도 거의 안 먹습니다. 그냥 간단한 어, 간단하게 집사람이 어, 그 간식거리 싸주면 그거 먹고 학교 저녁에 가서 간식이나 그 학교 동아리 모임, 학술 모임에서 어, 먹고 그 뒤풀이 가서 술은 안 먹고 안주로 배 채우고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바쁘기 때문에 오늘도 이제 그 오늘 어, 테크 포럼에서 오늘도 저기 어, 세미나하기 때문에 일곱 시에는 강남에 가야 됩니다. 어, 하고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어, 경매 그 바쁘시면 어, 경매 입찰 대리나 그리고 권리분수 이런 거 전문가한테 문의하시는 게 좋고요. 경매 자체도 의뢰를 하든지 그리고 나중에 잘못 받으면 매각 불허가 신청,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이런 것도 많이 문의해 주시면 제가 어, 처리를 잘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민사, 형사, 경매, 등기, 그 행정소송까지 두루두루 다 전문으로 하기 때문에 어, 원스톱 서비스로 이분이 고객이 이런 A를 맡긴 와서도 전체적으로 해갖고 솔루션을 확실히 제시하고 결과도 좋았어요. 그래서 어, 손님들 고맙다고 어, 추천을 많이 해주셨고 국회의원 표창, 법률 서비스 대상, 여러 가지 상도 받았고, 요번에는 또 서울시장님이 사-, 표창장을 주신다 그래갖고 지금 거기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아, 요건 비밀인데 얘기를 했네요. 괜찮습니다. 제 유튜브 듣는 사람이 얼마 없더라고요. 사실은 제가 유튜브 올리는 게 진짜 진짜인데 그 전문가들도 감탄하는 사람이 몇 분 계신데 일반인들은 거의 안 보시고 제가 그 노래나 틀고 이렇게 경치 찍고 먹는 거 이런 것만 자꾸 추천하시고 막 보는데, 사실 이거 돈 주고도 못, 못, 못 들을 얘기들을 제가 해드리는 거예요. 이건 <laughs> 책에도 안 나오는 내용이고요. 제가 유튜브에서 얘기하는 거는 정말 고수들이, 고수들은 알아봐요. 야, 이런 사람이 이런 좋은 얘기를 해주는구나. 근데 <laughs> 일반인들은 내가 이제 전문적으로 맡기지도 않고 손에 들고 그 셀카봉도 없이 여기 지금 손으로 들고 하는 거니까 사람들이 어, 아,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시는데 정말 양질의 서비스고, 제가 부동산, 법무사, 행정사, 어, 주식, 채권 두루두루 투자하고 겪었던 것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진짜 엑기스만 얘기하는 겁니다. 엄청난 겁니다. 제 거 유튜브에 있는 그 빨간 거 유튜브 그 내용만 해서 어느 법무사나 변호사한테 지지 않을 정도의 어, 수준을 어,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음. 이거 들으시는 분이 법무사 변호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얘기하는 겁니다. 그 법무사 변호사한테는 아, 듣지 말라고 도움 안 된다고 이럽니다. 그, 그 경쟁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그 사람들이 이 진면목을 알면 진짜 많이 어, 들을 겁니다. 이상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